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, 어, 오늘은 칠월 둘째 주 주말 리포트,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지난주에, 에, 그러니까 이번 주죠. 이번 주에 여러 가지 시장 상황, 그 다음에 다음 주, 어, 경제 스케줄 음, 관련해서, 어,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어제 주말장이 굉장히 핫했습니다. 예, 어, 골드도, 어, 뉴욕장에서 상승을 했고, 실버는 뉴욕장에서 미사일 쏘았죠. 예, 완전히 이, 상승을 했습니다. 새로운 고점을 돌파했고요. 십사 년 만입니다. 십사 년 만, 십사 년 만에 이천십일 년도 팔월 달에 에, 삼십팔 불대, 삼십팔 불 오십 불, 어, 오십 불대를 돌파를 했는데, 그 팔월 일일도 굉장히 등락이 좀 심한 그런 날이었는데, 어쨌든, 어, 주말장에 십사 년 만에 새로운 신고점을 실버는 돌파를 했다. 삼십팔 점 오십 센트를 돌파를 했습니다. 자, 뭐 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주말장에서, 어, 반등을 했는데, 어쨌든 뭐 저번 주에는 삼천삼백 불대가 무너졌죠. 무너졌다가, 아, 이 박스권에서, 어, 다시 진입해 가지고 주말장에는 한번 반등을 했죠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골드는 삼천삼백 불대를 유지를 하고 있어야 한번, 어, 상황이 오면 상승할 기회를 잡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렸죠. 그렇지만 뭐 골드는 제가 볼 때 지금 아직까지 상승 흐름을 타고 있다, 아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어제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버가 뭐 완전히 이 상승을 급등을 했죠. 뭐 결과적으로 봐보면, 어, 실버는 월화수 조정을 받고, 어, 목금을 상승을 했고, 골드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, 어, 지금, 어, 수목금 이렇게 반등을 했습니다. 월화는 뭐 많은 등락이 있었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결과적으로 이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그 무역 관세, 어, 팔월 일일부터 부과를 한다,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이 이제 칠월 달에, 어, 어느 정도 지금 윤곽이 보이죠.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없어졌기 때문에 지금, 어, 뭐 이 실버나 그 다음에, 어, 지금 뭐 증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상승을 하고 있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.
또 저번 주에, 그 이번 주죠. 이번 주에 지금 국채 응찰 입찰이 있었는데 응찰률이 좋았죠. 십 년물, 삼십 년물 뭐 그런 부분에서 어, 상당히 시장은 안정적으로 돌아섰고, 그 다음에 그 뭐 이 국채가 응찰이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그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지금 금리 압박을 넣고 있죠. 시장이 이제 뭐 대통령이 압박을 넣기 때문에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심이 이제 많이 높아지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어 과연 이제 금리를 칠월 달에 문고는 갔다가 보고 구월 달에 이제 어느 정도 인하를 할 거냐, 뭐 트럼프는 삼 퍼센트를 내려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. 그거는 어려운 부분인데 어쨌든 계속 그냥 두드리니까 금리 인하를 해라, 금리 인하를 해라 두드리니까 어, 채권 시장도 아 이거 지금 금리 좋을 때 사야 된다, 투자를 해야 된다, 이런 어떤 개념이 시장에 깔렸던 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지금 달러 인덱스도 지금 살아났죠. 지금 구십칠 점 오이구인데 달러 인덱스가 살아나면서 지금 환율이 지금 천삼백칠십구 원이에요. 예. 천삼백육십 원대 오십 몇 원대 있다가 달러가 어, 오라, 돌아서면서 환율이 지금 높아졌습니다. 결과적으로는 지금 현재 달러가 조금 살아나기 시작하면 환율도 지금 살아난 그런 분위기 때문에 한 번 더, 어, 이 골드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, 어, 실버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 제, 제 예상보다 지금 오히려, 어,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봐보면 이, 이 무역 관세 이런 부분들이 좀 명확해지면서 오히려 지금, 어, 이 미국의 경제가, 어, 상당히 우려를 하고 있는데, 어, 뭐 어제 저번 주에, 아, 이번 주죠. 노동시장도 상당히 안정적이고, 뭐 여러 가지 내용에 봐보면, 어, 지금 경제는 상당히 탄탄해지는 것 같다. 지금 뭐 정신은 난리가 났죠. 지금 현재 뭐 그런 어떤 영향을 골드도 많이 받았다. 근데 이제 그 달러가 살아나면서 이번에 골드가 상승했다라는 것은 사실 박스권에서 좀 눌림이 있었다고 봐야 되거든요. 골드가. 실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는데 실버는 뭐 터졌지 않습니까? 이렇게 예, 터졌는데 골드는 지금 현재 예, 헤매고 있죠. 예, 박스권에서 계속 삼천삼백삼십 불 전후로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어제 방송할 때도 그랬죠. 이번 기대 좀 해볼 만하다 그랬죠. 근데 역시 어제 골드도 제가 기대한 만큼 반등을 했다. 실버는 뭐 예상 외로 지금 현재 반등을 했다, 이렇게 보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뭐 그런 흐름이 있었고, 이제 다음 주에 중요한 이제 내용이 좀 있습니다. 화요일 날 소비자 물가 지수, 씨피아이 지수가 나옵니다. 이제 씨피아이 지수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, 지금 금리 인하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겠죠. 어, 전년 대비 지금 예상이 이 점 팔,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예상이 되어 있는데, 이것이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 어떻게 나오느냐, 이게 이제 굉장히 관건이 될 가능성이 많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요일은 피피아이 지수 나오죠. 생산자 물가 지수가 나옵니다. 생산자 물가 지수는 전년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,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인데, 하여튼 뭐 이 그 소비자 물가 지수 뒷날 이제 항상 피피아이 지수가 나오니까, 어, 생산자 물가 지수는 이, 삼 개월 뒤에, 어, 소비자 물가 지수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이번에 생산자 물가 지수까지도 잘 체크를 해야 된다. 예를 들어서 이제, 어, 지금 유월 달에 칠, 팔, 구, 구월 달 금리 인하를 하게 되는데, 어, 생산자 물가 지수가 높게 나온다. 그러면 구월 달 가면 금, 이 전체적으로 봐서, 어, 지금 인플레이션이 더 올라간다는 얘기겠죠. 어쨌든, 어, 유월 달, 칠월 달, 팔월 달에 소비자 물가지수 굉장히 중요하다. 이렇게 보시고, 어, 다음 주에 화요일 소비자 물가지수, 피피아이, 씨피아이 지수, 수요일 날 생산자 물가지수, 피피아이 지수 이렇게 나오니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해야 됩니다. 시장이 분명히 영향을 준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, 십칠 일 날 목요일은 이제 실업보험 청구가 나오겠죠. 뭐 이번 주 이제 또 다음 주는 어쨌든 소비자 물가지수, 생산자 물가지수 뭐 관련된 이런 부분에 에, 지금 직접적으로 금리 인하에 영향을 주는 내용이니까, 아, 이 부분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를 하셔야 되고요. 부-, 분명히 생산자 물가지수나 소비자 물가지수나 뭐 실업보험 청구나 이런 부분은 시장에 영향을 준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뭐 전체적인 뭐 내용을 봐보면 뭐 지난, 그러니까 이번 주죠. 이번 주는 어, 월화수 골드 같은 경우에는 뭐 조정을 받았고, 어, 수목금, 수목금은 또 상승을 했고, 뭐 이런 어떤 흐름이 이어졌고, 실버는 어쨌든 십사 년 만에 지금 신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. 박스권 상단을 뚫고 올라갔죠.
어, 지금 월요일 날 이제 과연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연말 되면 그 거의 사십, 사십 불 돌파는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. 실버가. 어쨌든 뭐, 어, 한번 상승 흐름을 타면서, 어, 상당히 좋은 지금 실버는 시장을 형성해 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이제 뭐 특별한 뭐 조정받는 한 주였는데 주말장에 어쨌든 골드나 실버나 어, 상승을 하면서 장을 마무리를 잘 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골드 역시도 지금 이제 상승 흐름, 상승장은 그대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실망할 필요가 없다. 단 이제 이 부분에서 박스권에서 이제 움직이는데 이게 뭐 조정, 일종의 조정이라고 봐야 줄 수도 있겠죠. 어, 그 기간만큼의 에, 시간이 필요한 내용이고, 조정 기간이 어느 정도 있어야 또 반등을 하든 하락을 하든 그런, 어, 흐름이 나오겠죠. 자, 뭐 이번 주는 어쨌든 박스권에서 우행보를 했고, 실버 같은 경우도 박스권에서 우행보를 하다가 주말장에 완전히 십사 년 만에 한번 고점을 뚫어내는 새로운, 어, 신고점이 나오는 뭐 이런, 어, 십사 년 만에, 예, 뚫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화요일 날, 어, 씨피아이 지수, 어, 수요일 날 피피아이 지수, 목요일 날 실업보험 청구, 요, 어, 세 가지는 꼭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칠월, 어, 둘째 주 주말 리포트, 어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쉬고 계시는데 주말 리포트를 안 하려 했는데 또 안 하니까 왜 안 하냐고 그래서 <laughs> 했습니다. 예. 어쨌든 주말 리포트는 어떤 주중에, 예, 이번 주에 있었던 내용을 복귀하는 이제, 예, 부분과 다음 주에 중요한, 어, 이 시장에 영향을 주는 일정, 경제 일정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뭐 이건 좀 주말 리포트는 필요한 것 같기도 합니다, 지금. 그래서, 어, 그 날짜에 닥쳐서 뭐 이렇습니다, 이렇습니다 하는 것보다도 미리 예견할 수 있는 부분은, 어, 주말 리포트에 담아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, 아, 칠월 십이일, 예, 어, 칠월달 둘째 주 주말 리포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날씨가 덥습니다. 건강 유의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, 어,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